자, 그러면 아, 칠 점 사 센티미터로 오린 진한 주아, 진한 자주색 한지를 여기에다 위에다 붙여주겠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여기다 위에다 풀을 붙여서 붙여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았던 검은색을 꺼내주세요. 이걸 하나를 이 위에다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자, 다음 이렇게 하고 싶은 친구들 이렇게 하고요. 선생님, 저 더 예쁘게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더 예쁘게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여기 있는 이 선을 잘라주세요. 얘를 잘라서 이 진한 색 있죠? 진한 색에서 오려서 붙여주면 돼요. 이렇게 여기에다가 붙여주면 훨씬 더 예뻐요. 그 다음 또 예쁘게 하고 싶은 친구들 선생님 여기 알려줄게요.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 안에 들어가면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 종이가 있죠? 얘를 어, 이 안에다가 무늬를 넣으면 훨씬 더 예뻐요. 선생님이 잘라서 이렇게 무늬 넣는 법 알려줄게요. 자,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. 보석함에 이렇게 작은 종이 네 개가 있었던 거 있죠? 그러면 이 보석함 우리 여기에다가 놓고요. 얘를 아주 풀을 한 번만 탁 해주세요. 아주 살짝이요. 거기에다가 빨강, 주황, 노랑, 연두로 이렇게 살짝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예요. 얘를 풀을 살살살살 붙여야 돼요. 이게 진하게 하다 보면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풀을 살살살살 이런 끝에 부분은 잘 붙여주세요. 찢어져도 괜찮아요. 찢어져도 여기만 제대로 붙이면 되니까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 얘를 살짝 뜯어서 뜯어서 이 겉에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둘, 셋, 넷. 멋진 무늬가 완성됐죠? 그러면 이거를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풀을 붙일 때는 끝에 부분을 자세히 잘 붙여줘야지 됩니다. 그러면 완성이 되었어요. 이렇게. 음, 여기다 더 예쁘게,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큰 종이 오린 걸 가지고 요 바타, 바닥에다 붙여주세요. 다음, 선생님, 저 이거 옆에 무늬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. 이거를요, 겹쳐서 네 장을 잘라주세요. 이 한지를요. 그래서 이 모양을 네 개를 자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다 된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사진을 찍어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니스, 여기다가 니스칠을 하면 더 딱딱하고 반짝반짝하게 되거든요. 그건 선생님이 해줄 테니까 내일 학교에 가져오세요. 그러면 선생님이 니스칠 해줄게요. 네, 여기까지 열심히 하셨습니다.